카파도피아 데린구유 지하도시인데 로마의 박해를 받던 기독교인들이 숨어 들어가면서 지하동굴이 형성됐다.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기독교를 공인했지만 조용하게 살고 싶은 사람들은 계속 모였다. 그래, 이거 콘스탄티누스 이 양반이 오스만 투르크는 무슨 거를 표명했냐면 너가 기독교를 믿든 뭐 무슬림을 믿든 힌두교를 믿든 하지만 국가는 하나다. 그래서 굉장히 자유주의자 같은 그런 거였지. 하지만 국가는 하나다. 그게 이제 오스만 투르크, 지금 말하는 터키, 지금은 분리됐지만 터키 주변에 그런 오스만 제국들 있잖아요. 그 오스만 제국이 엄청 넓었거든. 심지어 그런 뭐 보스니아 저쪽으로 크로아티아까지 다 오스만 제국이었어요. 이제 서방 동방으로 나뉘는데 서방이 지금 이제 그거죠. 교황과 왕이 구분되는 거고 동방교회는 이제 무슬림처럼 교황과 왕이 한 사람이지. 동방정교회 같은. 동방정교회는 그냥 이제 약간 무슬림에 가깝지. 그러니까 스타일 자체가. 그래서 이제 동방은 터키 쪽으로 세계를 넓히려 하지만 셀축 투르크에게 망하죠. 예. 근데 이슬람은 뭐 술탄 정치를 계속하고 있고. 그리고 할랄라 계곡이 뭐 스타워즈 영화의 배경이었단 참 뻥이야 뻥. 영감을 줬던 곳이지. 장자계가 아바타에 영감을 주듯이. 실제 스타워즈는 뭐 모나코, 모로코 사막인가 거기서 찍었다 했거든. 스타워즈는 모로코 사막에서 찍었지 그래. 그래서 여기가 이제 엄청 걷게 돼 있어. 여기 이제 2번으로 들어가서 막 이렇게 걷게 돼 있어요. 엄청나게. 우리가 다 걸을 수는 없지. 우리가 20km의 웅장한 계곡이다. 뭐 물론 이제 여기 다 바다였고 그랜드 캐년 같은 곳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물에 의해서 침식이 일어난 곳이다. 와, 멋지다. 옛날 다 바다였다니까 여기가. 하이킹 하기는 너무 긴 코스다. 그래서 옛날 초창기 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 다 숨어 살았겠지? 불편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벽면에 그 벽에 그림도 이래 남아있고. 스투코 방식 맞나? 이건 뭐라지? 이 회반죽 이거 뭐라 하는데 까먹었네. 무슨 방식. 그래서 이렇게 뭐 어설픈 그림도 좀 있고. 그리스도의 승천 장면이지. 이게 승천하는 장면.
8리라 정도로 입장료는 1리라가 200원이니까 입장료는 1600원 정도밖에 안 하네요. 그러니까 터키는 참 이런 광활한 곳이 많아요. 나자로 본죽을 이렇게 해놨네. 와, 멋지다. 나도 한 10개 사왔는데 미신 별로 안 좋아하지만 이건 왠지 좀 이쁘니까 그냥 가지고 있어요. 이제 여기로 들어가서 이제 지하 도시를 살았다 이거지. 우리 샘들 일행이시네. 여기가 이제 데린쿠유 지하 도시다. 히타이트가, 아, 이게 초기, 히타이트가 초기 로마 시절인 것 같은데, 아무튼 그때부터 비잔틴까지 지하도시가 있었다. 5,000명까지 살았다. 우메. 이 바위는 이제 안에서 닫으면 밖에서 열 수 없어. 왜냐하면은 바깥쪽 입구보다 도료폭이 넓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구멍보다, 이게 이래 구멍이 있다 칩시다. 이제 얘가 안이야. 그럼 구멍이 이래 넓은 거야. 이렇게 바깥쪽에 이런 식으로. 아마 아니면 약간 길이 넓든지 이랬겠지. 그러니까 요 폭보다 이 바위가 넓으니까 못 들어가는 거지, 안으로. 그래서 물론 안에서 이런 구멍이 나 있으면 여기로 막 바깥쪽에 있는 사람 막 찌르고 이랬겠죠? 창 같은 걸로. 이걸 어떻게 다 손으로 팠을 거 아니가, 이걸 호미 같은 걸로. 대단하다. 역시 물이 있어야 되니까 물보다는 똥 누는 게 더 중요한데. 그래서 이제 여기 초록색 칠되어 있는데 여기가 이제 약한 빛을 반사해서 입구를 알려주는 표시판이다, 이렇게 설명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도 이제 사람이 이제 많이 밟으니까 여기 이렇게 <laughs> 바위처럼 단단해진 거지. 여러 갈래 길이 있고, 리빙룸이네. 리빙룸. 거실도 있고 말이지. 여긴 거실이구나. 거실. 그 다음 이제 환풍기가 있어. 천장과 연결된 환풍기. 와, 열로 적들이 여기로 떨어뜨리면 끝장이겠는데. 지상과 연결된 환기구. 똥은 밖에서 누고 온다네요. 와, 씨, 똥 누러 밖에 나가려면 엄청 힘들겠는데. 아, 보통 힘든 게 아니겠어.